오늘은 포트나이트 십구 점 공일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포트나이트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현재로서 받을 수 있는 무료 이벤트 보상은 총 열네 개로 보이고 이 중에 얻으실 수 있는 무료 스킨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얻으실 수 있는 무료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얻으실 수 있는 다른 보상들은 스프레이, 로딩 스크린, 그리고 wrapping 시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보상들은 이 선물 상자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와 함께 다른 보상들 또한 퀘스트를 통해 추가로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피씨 유저들은 현재 아이템 상점에서 이 스킨도 무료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포트나이트 무기 패치 노트와 추가 아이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선물 상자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눈덩이 발사기도 추가가 되었는데 데미지가 오십으로 줄어드는 너프를 받았습니다. 전만큼 엄청난 효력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레일러에서 나온 쉴드 분수가 추가가 되었는데 에픽의 실수로 크리에이티브 모드에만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포크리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들 말고도 냉각 수류탄과 스키니 스노우맨이 인게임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곧 드릴로 땅을 파고 다닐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 아이오와 관련이 되어 있고 맵의 변화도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겨울 스킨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랙 아이스 레전드 팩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피에스 플러스를 구매하신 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스킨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배틀패스에 있는 몇몇 스킨들에게 슈퍼 스타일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스파이더맨과 파운데이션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다른 크리스마스 스킨들은 이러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